내 이름은 우메다 모토야스.
저기요, 복도에선 뛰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 보다시피 평범한 회사원이다. 내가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았기 때문이다. 아버지의 마지막도 못 지켜드리다니 젠장! 이럴 줄 알았으면 상경하지 말 걸 그랬다. 듣자 하니 아버지는 일하시다 돌아가신 것 같다. 옛날부터 일벌레긴 했지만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럴 필요는 없었잖아요. 그 때문인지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슬픔보단 분노가 느껴졌다. 드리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다. 어떻게든 아버지의 얼굴을 봐야만겠어. 돌아가신 아버지의 병실에 도착한 나는 굳은 결심을 한 채 문을 열었다. 어머니!
응, 아들. 생각보다 빨리 왔구나.
내 목소리에 뒤를 돌아본 어머니는 어쩐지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었다. 숙연해져야 하는 장소일 텐데. 으아, 분위기가 왜 이래? 어째선지 불륜 현장을 발견한 듯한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. 어머니, 도대체 왜 그러세요?
그러고 보니 아직 너에게 제대로 말해주지 않았구나. 한번 봐보렴.
돌아가신 아버지의 모습을 보려고 눈을 돌린 나는 저게 뭐야? 너무도 흉측한 모습에 그만 큰 소리가 새나오고 말았다. 아버지는 천으로 얼굴을 가린 채 침대 위에 조용히 잠들어 계셨다. 하지만 아버지의 한 부분이 내 눈을 못 떼게 만들었다. 꼬리! 꼬리 이게 뭐예요, 아버지! 그렇다. 다른 신체 부위는 싸늘히 식어가고 있었지만 아버지의 똘똘이만은 당당히 우뚝 솟아있었다. 추해! 이건 너무나도 추하다고! 나오려던 눈물도 쏙 들어가 버렸다. 어머니, 이게 대체 뭔 일이죠?
하...
내 질문에 어머니는 가슴속 응어리를 뱉어내듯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.
너희 아빠 직장에서 바람피다 걸렸다.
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? 처음부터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. 이렇게 훅 들어오지 마시라고요. 이쯤 되니 내 멘탈은 완전히 박살났지만 어머니는 말씀을 계속 이어나갔다.
내가 너희 아빠 일하다 심장 발작으로 죽었다고 말했는데 실은 거짓말이야.
아니 어머니, 잠깐만요. 사인부터 거짓말이었다니 진짜 뭔 일이었던 거야?
너희 아빠 불륜녀랑 한창 뜨거웠던 와중에 말이야. 늙어선지 서질 않았다 하더라고.
더 듣고 싶지 않아! 여기서 이런 얘기 들어버리면 나 장례식장에선 어떻게 해?
그래서 직장에 숨겨놨던 비아그라를 먹었대.
왜 일하는 곳에 비아그라를 숨겨놓은 거냐고! 바람도 상습적으로 폈다는 소리잖아.
근데 약이 오래돼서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눈치를 못 챘대.
환장하겠네.
결국 심장발작으로 죽었다고 하더라고. 그 와중에 약이 효과는 잘 들어서 이런 꼴이 된 거지. <laughs>
쓴웃음을 짓는 어머니 앞에서 나는 할 말을 잃어버렸다. 즉 만반의 준비가 된 상태에서 죽었는데 몸이 그대로 딱딱하게 굳어버린 거였다. 아버지의 변태 같은 죽음. 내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거지? 이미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에 대한 슬픔은 다 날아갔다. 내 마음속에 남은 건 아버지에 대한 부끄러움뿐이었다.
그러게, 이런 꼴을 장의사한테 보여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걸리적거리는데 확 잘라버려? <laughs>
진정해요, 어머니. 어떻게 생각해도 자업자득인 것 같지만 슬슬 아버지가 불쌍해지기 시작했다. 그 후 장례식장에서 정신없이 시간을 보냈지만 어느덧 막바지 단계가 됐다. 저기, 이건 어떻게 처리할까요? 그 상태 그대로 부탁드립니다. 장의사와 마무리에 대해 상의할 땐 죽고 싶을 만큼 부끄러웠다. 모든 게 끝난 뒤 아버지의 유골은 무사히 무덤에 묻혔다. 우리 가족을 오랫동안 보살펴온 아버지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다. 하지만 어머니는 아버지 묘에 등을 돌린 채 말했다.
아들, 상속 처리가 끝나는 대로 엄마는 족보에서 이름 뺄 거야.
알겠어요. 이것만은 막을 이유가 없었다. 아버지, 원망스러우면 당신의 행한 짓을 원망하시길.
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.